자기 요즘 그날이잖아. 그래서 내가 맛있는 거 먹어야 된다 그날은.
응.
그래서 사왔어. 잘했지?
아, 우리 자기는 그런 걸 어떻게 잘 알아?
자기 사랑하니까 바로 알지 왜 몰라.
그러니까 그런 게 어떻게 아냐고 묻잖아.
그냥 경험상 알아 자기야.
다른 여자한테도 피자 사줬어?
아니 자기야 그게 아니라 왜 그래? Calm down해.
Did you buy another woman pizza?
No, no 자기야 그게 아니야. 오케이? 그게 아니 엘레나 진정해봐.
야, 바로 말해.
이거
말하라고. 어떤 년한테 사줬어?
그래 야 사줬다 사줬어. 그게 지금 중요해?
중요해. I don't want the same thing you got for another fucking women.
엘레나 나보고 어쩌라고 도대체.
I don't want any of the same fucking food.
Wow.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 이제 안 사줄 거야. 이제 안 사준다고 너한테. 나 전 여친들한테 메뉴별로 다 사줬는데 너한테는 안 사줄 거야. 이제 먹을 일 없겠네. 야 그리고 이것도 내놔. 내가 먹을 거야.
오케이, 태영. 꺼져. 꺼져라고. 나가. 나가, 이 새끼.
오케이 나 갈게.
저 새끼야.
You know you ugly. Okay? You ugly.
The fuck? 야, 저 새끼야.
와 뭐?
야, what the fuck are you talking about?
와, shit the fuck up.
야, what are you saying?
Holy shit! Holy shit! You don't know love, okay?
Look at yourself, you motherfucking animal.
You don't, 너 사랑 그따구로 하지 마. 연애 그따구로 하지 마.
Fuck you.
You!
Fuck you.
You!
Get up. 냄새도 나. 씨발 새끼야.